자, 이 녀석을 건드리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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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벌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호호! 빵빵빵빵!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죠? 누, 눌러도 되나? 오! 자, 이제 점착 다이너마이트를 여기다가 으짜 붙여주고 티티티 빵야! 오! 세상을 먹는 자 등장 나왔다! 오! 뭐야, 오, 대박 뭐야? 오, 짱 길어! 오! <laughs> 이거 뭐죠, 여러분들? <laughs> 벌레가 왜 이렇게 길어? 오, 오, 뭐야, 뭐야, 몇 개, 몇 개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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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죽었나? 아, 뭐야, 분리가 되네? 아니, 무슨 이런 해괴망측한 녀석이 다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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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야, 이 지렁 녀석들 참, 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오, 아, 근데 되게 속 시원하게 죽네. 야, 이거 이제 보니까 뭐지, 영혼을 먹는 자가 뭐 수십 마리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어이, 징그러. 아! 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근데 이 무기 되게 좋네. 오, 우주총, 우주총. 야, 야, 죽어, 죽어, 죽어. 따따따따따따따따. 어디 갔냐? 어, 이거 밑에 설치해두길 잘했네. 아이템이 다 여기로 떨어졌네요. 하, 아, 맞다, 슬라임이 있었지. 슬라임으로 밟으면, 어, 뭐야? <laughs> 이게 뭐죠? 밟아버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런 사기 같은 방법이. 떼용 떼용 떼용. <laughs> 야야야야, 죽어 죽어 죽어. 아, 대박 뭐죠? 아니, 무슨, 무슨 보스가 이래. 여기서 슬라임을 타고 계속 이렇게 밟았더니 내 그냥 줄줄이 오다가 다 죽어버렸네요. 이거 뭐 피도 거의 안 깎이고 너무 너무 쉽게 잡았는데? 어, 그림자 구체 이건 뭐지? 또 떨어뜨린 아이템 없나 잘 봅시다. 얘들이 워낙 여기저기 등장해서 죽은 바람에 아이템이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뭐 놓친 건 없겠지? 대충 다 먹은 것 같은데요? 내가 뭘 먹었지? 일단 세상을 먹는 자 트로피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구체를 소환한다. 어, 그림자 구체. 그 외에는, 아, 데모나이트 광석. 오! 데모나이트 광석 백삼십사 개 말고는 어, 그림자 비늘. 아, 그래, 아쉬울 뻔했네. 그림자 비늘이라는 재료를 얻었습니다. 근데 뭐 무기라도 좀 줄지 알았더니 무기는 안 주네요. 뭐 조금 섭섭하긴 합니다만 뭐 깼으니까 됐어요. <laughs> 떼용 떼용. 자, 이 정도면은 이번에 벌을 잡아볼까요? 일단은 승리를 만끽하면서 집에 가서 우리 브래들리 아저씨한테 얻은 재료들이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좀 확인하고 오죠. 브래들리 아저씨.
이거는 뭐에 쓰는 물건인가요? 그림자 구체. 아, 이거 만드는 게 아니구나. 재료가, 아, 그렇지. 그림자 비늘. 이거는 그림자 투구, 그림자 갑옷, 그림자 각반, 악몽의 곡괭이, 그리고 부수는 자라는 걸 만들 수 있네요. 데모나이트 주개랑 합치면 만들 수가 있는데, 부수는 자는 그냥 망치인 것 같고요. 악몽의 곡괭이는 지옥석을 채굴 가능하대요. 그럼 이 악몽의 곡괭이가 필수겠네. 부수는 자는 딱히 다른 설명이 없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악몽의 곡괭이는 확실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자 세트 같은 경우에는 근접 속도 공격 증가를 많이 시켜주네요. 세트 보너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방어력만으로 봤을 때는 일씩 더 높아요. 일단 데모나이트 주개 가지고 있는 거 빼고 방금 가져온 광석으로 데모나이트 주개를 더 만들어 줍시다. 오케이. 자, 사십사 개 나왔네요. 합치면 육십 개가 됐다. 악몽의 곡괭이. 오케이, 만들어주고. 제가 근데 여기 있는 빛의 파멸이라는 게 데모나이트 주개가 열 개밖에 안 드는데 재료가 되네요. 다른 무기에. 이거 만들어볼까? 어떤 무기의 재료가 되는지 급 궁금해지는데요. 어차피 지금 그림자 세트를 제가 못 만들어요. 데모나이트 주개가 부족해서. 그러면 빛의 파멸? 오케이, 만들어놔야지. 그리고 혹시 부수는 자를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니까 나머지 재료는 남겨두겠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브래들리 아저씨, 이 빛의 파멸은 어디다 쓰는 겁니까? 밤의 촉이라는 무기를 만드는 데 쓰네요. 공격력이 사십삼이나 되네. 대박. 근데 밤의 촉도 또 다른 무기의 재료가 되는 것 같아요. 밤의 촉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지? 빛의 파멸, 무라마사, 풀의 칼, 거대한 불의 검? 재료, 재료가 상당히, 상당히 많이 드는데요? 칼을 네 개나 합쳐야 되면 이거 거의 뭐 전설의 검 수준 아닌가? <laughs> 하긴 데미지가 세긴 셌어요 방금 보니까. 그럼 이제 아이템 정리를 대충 해주고 여기 있는 이 그림자 구체를 어디다 쓰는 건지 알아볼 시간이군요. 요거는 장착 가능한 건데 어디 장착하는 거지? 어, 뭐야, 장착을 했나? 어어 뭐야, 아, 여기 있구나. 따라오네요 저를. 어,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땅을 뚫고 이렇게 저를 따라오네요. 이상한 유령 같은 게 저를 따라오는 것 같아서 기분이 썩 좋, 좋지는 않습니다만 <laughs> 뭐 도움이 된다면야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어차피 여기 있는 마법의 호박 씨앗이랑은 별개의 칸에 장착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끼고 있어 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 내 몸 하나 가누기도 힘든데 이거 뭐 따라다니는 게 둘이나 생겼어. <laughs> 자, 그럼 이제 저는 정글로 갑니다. 아참, 가기 전에 요거 트로피 어디다가 설치해놓고 가야겠다. 보자, 이 트로피는 어디다 설치해줄까? 자, 이 트로피는 우리 브래들리 아저씨 방에다가 제가 설치를 해두겠습니다.
<laughs> 초반에는 제가 밥값 못한다고 되게 구박을 많이 했었는데 어, 저 아저씨 덕분에 그래도 제작법을 많이 파악을 했으니까 어, 감사의 뜻으로 제가 트로피를 전달했습니다. 뭐 물론 마음에 들어 할지 안 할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아 잠깐만, 여기 그림자 구체라고 버프가 떠있네요. 호박이랑 그림자 구체, 신비한 오브가 빛을 발산함. 뭐 그래도 모험 떠났는데 동료가 같이 있어주는 것 같아서 적적하지 않고 좋네요. 음. 자, 이제 다시 그러면 정글로 내려가 볼까요? 으짜. 아예 또 정글로 오랜만에 가려니까 설레는구만. 예전에는 진짜 약해 빠졌을 때 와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좀 편하겠죠? 뭐 그렇다고 해서 절대 방심은 또 하면 안 됩니다. 예전에 보니까 하늘에서 돌 떨어지는 거 되게 아프더라고요. 아차. 어, 이건 뭐지? 못 보던 또 장식품이 있네. 챙겨가야지. 트리플러 석상? 이라는 걸 먹었어요. 자, 여기가 어딘지 보아하니까 지난번에 잠시 왔었던, 네, 버섯지형이군요. 그때 무서워서 빨리 돌아갔던 것 같은데 뭐 지금은 마음 편하게 봐도 되겠죠? 물속에서도 헤엄도 칠 수 있고 이제. 에이, 물 빠져라! 야, 여기 이상한 버섯같이 생긴 게 되게 많네. 발광버섯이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별다른 게 없어 보이긴 합니다. 얘들아, 나는 관통을 할 수 있단다. 어, 그 와중에 또 상자 발견. 벌 잡아주고. 뭐 들었나? 어, 귀환의 물약, 회복 물약, 불타는 화살, 다이너마이트, 성급한 야생의 발톱. 어, 근접 속도를 십이 퍼센트나 증가시켜주는 액세서리예요. 지금은 뭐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또 상자 있네. 상자가 되게 되게 많아요, 정글에. 어, 이건 뭐야? 초록색 횃불? 오, 초록색 횃불 이쁩니다. 자, 탐험가의 물약, 그리고 또 다이너마이트, 리치 마호가니 잎 완드, 살아있는 마호가니 완드, 재생의 지팡이. 일단 다이너마이트는 점착 다이너마이트로 만들어서 합쳐주고, 저금통을 설치해서 저금통 안에다가 넣어놔야지. 굿자. 으짜. 어, 여기 위에 잠깐만. 이거 꿀블럭 아닙니까? 꿀블럭? 벌집, 벌집. 벌집이 생각보다 많네요, 여기저기. 지난번에 벌집을 봤던 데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도 내가 보스를 불러낼 수 있나? 일단 한번. 아오, 꿀이, 꿀이 넘쳐 흐른다. 꿀이 넘쳐 흐른다. 아, 어두워, 안 보여. 꿀이 넘쳐 흘러. 이 꿀 좀 아까운데? 이 꿀을 제가 가져갈 수 없나요? 꿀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아, 제가 빈병이 없군요. 어, 물병에 물이 차 있어서 빈병이 없어요. 어, 잠깐만. 꿀이 흘러내리고 나니 유충이 보입니다. 얘 건드리면 대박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안 건드리게 조심조심. 어, 어우. 이 벌집 안에서 싸울 수 있으려나? 아까처럼 한번 해볼까요? 필요 없는 블럭은 좀 버리고 플랫폼을 설치합시다. 두두두두두두. 근데 지난번에 한번 불러가지고 다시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그래도 자기 새끼 지키려면 나오겠지.
좋았어. 여기서 또 이렇게 보스 방을 발견하게 되네. 생각도 안 했는데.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너무 좁은가? 뭐 한번 불러봅시다. 아, 이렇게 갑자기 또 보스전을 준비하게 될 줄 알았으면 집에 물약이라도 좀 챙겨오는 건데, 제가 물약 되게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전혀 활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긴장되네. 싸울 때 뭘로 싸워야 되나? 일단 요거랑 어, 요거 정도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 혹시 모르니까 미니샤크도 여기 놔봐야겠다. 미니샤크. 오케이. 자, 이 녀석을 건드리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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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벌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호호! 자, 덤벼라, 덤벼라, 이거. 오, 좋았어. 역시 플랫폼 있으니까. 오케이, 좋았어. 자, 덤벼라. 어휴, 왜 이렇게 벽 밖으로 나가? 야, 벽, 벽 밖으로 나가면 내가 널 때릴 수가 없잖아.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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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독침, 독침, 독침. 아이고, 아이고, 독침, 독침. 오오오오. 오호, 오케이. 아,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간. 오, 마나 다 썼어, 마나 다 썼어. 우주총, 우주총. 자, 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행히 체력은 아직 많이 있어요. 자, 오케이. 지금이다. 두두두두두두. 좋아, 좋아. 바로 이거지. 나의 총을 받아라. 아이고야. 오, 오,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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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피하고. 좋았어. 아, 이렇게 세 번 돌진하는구나. 좋아요. 자, 마나가 다시 다 찼죠? 다 찼으면 또 이거 쓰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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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모습을 드러내라, 이 녀석. 좋아. 자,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습니다. 아직 저는 체력이 많아요. 이제 보니까 저 친구 엉덩이에 구멍이 짱 많네. 어. 아예 그냥 궁뎅이에 벌집을 달고 있군요. 자, 마나 있을 때는 다시 마법 써주고. 으짜짜짜, 으짜짜짜. 뚝뚝뚝뚝뚝뚝. 자, 간다! 다발총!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조심, 조심. 아직 힐링 포션 한 개도 안 먹었어요. 자, 어딨냐? 어, 여기구만. 죽어라! 음, 음. 자, 죽어라! 오케이. 벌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라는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아이템 뭐 이게 단가? 이게 다야? 뭐 별거 안 준 것 같은데? 어? 벌총! 벌총이라는 총을 받았고요. 꿀물병 받았습니다. 그리고 벌왁스. 이게 다란 말인가? 벌총은 적을 쫓는 벌을 발사함. 마나 오소모. 요거 한번 써볼까요? 벌을 쏜다는데? 어? 엔피씨 합류했습니다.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이렇게 많이 쏘니까 장난 아닌데? 벌이 한두 마리가 나가는 게 아니네, 이게. 자, 나의 벌을 받아라. 야!
자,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덩치가 큰 보스일수록 아마 이 무기가 큰 효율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벌총 한번 성능을, 어, 이건 뭐야? 어, 꿀블럭이다! 나이스! 제가 꿀블럭을 좀 찾아 헤맸었거든요. 꿀블럭이 여기 있네. 좋아 좋아. 혹시 꿀이 떨어져가지고 물이랑 만나야 꿀블럭이 되나? 제가 아까 전에 위에서 꿀을 막 흘려보냈잖아요. 그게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물이랑 만나서 꿀블럭이 됐을 확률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꿀블럭 다 챙기고, 으짜. 야, 이게 은근히 약간 사기 같네? 이게 유도탄의 역할을 해가지고 벌이 적을 따라다녀요. 그래서 그냥 아무데나 쏴두면은 적이 있으면 가서 막 쫓아주네요. 벌이 벌을 잡는다. <laughs> 아니, 이런 행운이. 또 하트 크리스탈을 찾았습니다. 오른쪽 밑에 상자 또 있고요. 와, 야, 이거 역시 기문학 운이 좋은데? 상자 안에는 꿀 디스펜서. 이건 이제 꿀 가구 만드는 데 쓰는 거겠죠. 귀환의 물약, 사냥꾼의 물약, 붐스틱, 산탄 총알을 발사한다. 벌집에겐 벌집을, 벌에겐 벌을. 뭐 뭔 소린지 모르겠습니다만 구리광석을 버리고 붐스틱을, 붐스틱 한번 써보죠. 빵야 빵야. 오, 요렇게 샷건처럼 여러 발이 나가네. 따하 따하. 나쁘지 않아요. 연사 속도가 좀 느리긴 합니다만, 근데 훨씬 더 좋은 총들 많이 있으니까 굳이 뭐 쓸 필요는 없겠네요. 저는 하트 크리스탈을 가져가겠습니다. 하트 크리스탈 뾰뾰뿅. 체력 삼백이네요. 체력 저거 몇 가지 오르려나? 야, 이거 초반에 진짜 순삭당했던 보스들한테 이렇게 통쾌하게 복수를 할 수 있다니 속이 다 시원하군요. 자, 이 상자에는 횃불 귀환의 물약. 어, 뭐야, 이 녀석이 절로 가! 이 녀석이 아이템 먹고 있는데요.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laughs> 월빼미 물약, 회복 물약, 백금죽에, 어? 이거 또 나왔네? 운이 좋은 야생의 발톱이랑 마호가니 완드. 뭐 굳이 똑같은 거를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야, 이거 팔면은 골드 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잘 먹지도 않는 물약을 일단 두고 요 두 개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길을 비켜라. 샷건이 나간다. 빵야 빵야. 와우, 속이 다 시원하다. 그치만 마나만 있으면 되는 벌총을 따라갈 수 없죠. 좋아. 우와, 갉아먹는 거 봐. 대박. 짱 세네. 빵빵빵빵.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죠? 뭐, 뭐 하는 걸까요, 이건? 뭔 다이너마이트 같이 생긴 게 있는데? 누, 눌러도 되나? 우와! 으, 으, 이럴 수가. 함정인가? 아니, 함정이라고 할 순 없죠. 왜냐면은 <laughs> 누가 봐도 다이너마이트 폭파시키는 버튼같이 생겼는데 제가 그걸 멍청하게 눌렀으니깐요. 안 돼, 내 돈. 돈 저금 안 했었는데. 으, 어리석은 우나기 로봇. <laughs> 자, 빨리 돈 찾아가지고 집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들어갔던 입구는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음, 거의 정글의 첫 번째 입구로 들어갔기 때문에 후딱 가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그냥 벌 쏴놓고 가면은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줍니다. 아, 근데 이게 물속에 있는 건 못 죽이는구나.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 생각을 못했네요. 그럼 이걸로 죽이면 되지. 야. 어, 여기도 꿀블럭이 생겼네. 나이스. 꿀 가구들을 만드는데 아마 쓰이겠죠, 꿀블럭. 어, 잠깐 잠깐 잠깐. 저기 저 뭐지? 이름 뭐였지? 정글 포자였나? 저거 챙겨가야 되죠. 예전에 저거 있었는데도 버리고 갔다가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안타까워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내 시체가 어디 갔지? 어, 야, 뭐야, 뭐야. 이 녀석이 어디서? 시체가 분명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꿀인가? 아, 여기 꿀이랑 물이랑 만난 쪽에 또, 오, 뭐야? 꿀, 꿀 아니야? 뭐였지? 꿀 맞는 것 같은데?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다 물을 또 뿌리면은, 아, 그렇지. 꿀블럭 만들어지네. 좋아요, 꿀블럭. 야, 이거 꿀블럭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이 가져갈 수 있겠는데요? 어, 한 칸씩 내려가면서 계속 생성되네. 레알 진짜 꿀블럭을 꿀같이 가져가고 있어요. 이게 뭐야? 밑에 뭐가 있는데? 뭐, 뭐 몬스터가 숨어있잖아. <laughs> 쟤 왜 저기 있어? 야, 죽어 이 녀석아. 나다다다다다다다. 안녕. 뿅. 깜짝 놀랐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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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세다, 세다, 짱 세다. 와우. 우주총 데미지가 이렇게 셌나? 야, 이거 진짜 레알 자연산 벌꿀 아닙니까? 아, 이거 갖다 팔면 돈 어마어마하겠는데, 이거? 역시 이래서 탐험을 해야 되는 거구만. <laughs> 초록 횃불도 뭐 이쁘지만 일단 아이템 자리 없으니까 초록 횃불 버리고 에메랄드를 가져갑시다. 아, 에메랄드 아니네? 이거 토파즈네요, 토파즈. 보석이죠? 아짜, 토파즈가 나와주면은 저야 뭐 더 이득이겠죠. 잠깐, 그나저나 내 시체 찾아야 되는데. 아짜, 어, 오, 저 활, 활, 활. 활 모양의 석상을 찾았습니다. 아짜. 으아, 자리가 버릴 게 없어. 아, 화강암 블럭. 그렇지, 화강암 블럭 버려야지. 이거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왜 기억이 안 나지? 죽어라! 아, 저기 있다. 저거에 제가 죽었었죠. 다이너마이트 빵! 저거는 안 건드리는 게 낫겠죠? 왠지 또 건드리면 또 터질 것 같은데? 여기 또 마침 상자가 하나 있으니까 요거나 챙겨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가 들었나? 수상보행 물약, 회복 물약, 조명탄. 조명탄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이금화, 오케이. 아, 맞다. 아까 그러고 보니까 벌 잡을 때 벌 슬라임으로 한번 밟아볼 걸 그랬어요. 밟아지나 안지나 궁금한데, 뭐 근데 벌이 워낙 빠르게 움직여가지고 별 효과는 없었을 것 같긴 하네요. 어? 여기 그 lizard 사원이라고 여러분들이 알려주셨던 거기네요. 이쪽으로 연결돼 있네. 미니맵 봤을 때 저쪽이 입구였던 것 같은데 이까지 연결돼 있는 거 보면은 되게 큰가 봐요, 저 사원이.
어, 잠깐, 하트 크리스탈이다. 야, 이게 조금만 더 탐험한 또 보람이 이렇게 나오죠. 하트 크리스탈 발견. 야, 또 집에 가기 전에 이거 하트 크리스탈 한 개 딱 먹고 집에 가면 또 꿀이죠, 꿀. 아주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겠구만. 뾰뾰뿅. 오케이, 체력 삼백이십. 이건 정글 포자 아닌가? 정글 포자까지. Good. 어, 뭐야, 저기 또 있는데요? 아니, 하트 크리스탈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렇게 가까이 두 개가 있어도 되는 거? 오! 세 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오, 네 개? 여기 또 있네? 대박. 뭐죠 이거? 대박인데요 진짜? 아니, 이렇게 <laughs> 진짜 많이 나와도 되는 건가요? 레틀스 마구? 뭐하는 친구죠? 체력이 이백오십이나 되네? 안 맞는데? 뭐하는 친구지? 모, 몬스터 아닌? 어, 몬스터가 아니네? 일단 하트 크리스탈부터 챙기고요. 아저씨 뭐하는 사람입니까? 이 세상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건 죽음과 세금뿐이지. 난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 상점. 뭐 파나보네? 푸른 무게추. 요요로 적을 타격할 때마다 작은 요요 생성. 글쎄요. 횃불. 탐험가의 야광봉. 근처의 보물을 탐지한다. 이거 소모품이네? 마지막으로 이상한 양조주. 와, 이거 꽤 좋은 물약이네요. 만화 회복 물약으로는 꽤 괜찮은데? 근데 별로 사고 싶지가 않네요. 네. <laughs> 뭐 이렇게 물속에 있으신 이유를 모르겠긴 하지만 뭐 여기 계속 있으실 것 같으니까. 어? 저 <gasps> 하트 크리스탈 또 있어! 이러면 몇 개째죠 이거? 여섯 개째 아닌가? 아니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시드가 진짜 대박 시드 아닙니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laughs> 여기 위에 살짝 보인다. 정글 슬라임 있네요 위에. 아니 이러면 내가 자꾸 좀 더 보고 싶어지잖아. 뭐가 있는지. 상자 있고요. 화강암에서는 또 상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되게 이뻐요. 요거 기둥석상. 이게 활석상보다 훨씬 이쁜데? 아, 버릴 게 없어. 그럼 제가 또 저금통을 설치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서 설치 안 하고 있었는데 넣어두면 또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죠. 어, 뭐야 뭐야. 이, 이 박쥐 녀석들이 어디서? 야. 오케이, 이러면은 좀 더 여유가 생겼죠. 자, 상자 안에는 오, 수상해 보이는 눈알 나이스. 추출기. 추출기는 뭐죠? 실트, 슬러시, 화석을 쓸만한 광물로 추출할 수 있다. 아, 광석을 빼내는 거구나. 나이스 샷. 다이너마이트랑 단검, 물약 이런 게 있습니다. 아이고, 예, 박쥐 박쥐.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또 있어요, 하트 크리스탈. 지금 제가 여기서만 하트 크리스탈을 일곱 개째 먹은 것 같거든요. 아니 이렇게 팍팍 퍼줘도 되는 겁니까? 어, 뭐야, 더 이상 안, 안 올라가네 이제. 체력이 사백이 최대인가봐요. 근데 이 하트 크리스탈이 어, 재료이기도 하니까 한번 들고 와볼게요. 또 뭔가 만드는 데도 쓰이는구나. 아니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laughs> 계속 계속 가고 싶어지는데?
야, 이거 탐험 해도 해도 이거 끝이 없구만. 이거 좋은 게 너무 많아. 헉, 또 있어, 하트 크리스탈. 아니 이거 대박인데? 여기 이 lizard 사원 근처에 좋은 아이템이 되게 많나봐요. 어, 주변에 지금 계속 많이, 뭐야 이건? 묶인 고블린? 얘는 뭡니까? 나를 해방시켜 주어서 고맙네 인간. 나는 묶여 있었고 다른 고블린들이 날 여기 두고 갔어. 너희들 말로는 따돌린다고 하든가? 아, 와, 왕따구나. 왕따 고블린이네. 아이고 불쌍한 친구. 왜 왕따를 당했을까? 어, 너무 잘나서 그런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상점을 운영하고 있네요. 뭘 팔고 있니? 가시공, 작업 벨트. 어, 어디서 이 녀석이 상점 이용하고 있는데? 격투용 갈고리, 땜장이의 작업대, 자, <laughs> 로켓 달린 신발? 와, 신세계다. 또 새로운 것들이 마구마구 등장했군요. 돼지 저금통을 설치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이거. 어, 잠깐 잠깐, 얘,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저기요? 이 아저씨 어디 갔지? 저 고블린, 고블린 아저씨 어디 갔어요? 나 아직 상점 이용 못했는데? 잠시 한눈 파는 사이 어디로 갔냐? 어, 진짜 안 보이는데? 어, 안 되는데? 나 되게 살 거 많은데? 아저씨 어디 갔어요? 아니면은 우리 집으로 갔나? 어, 우리 집으로 갔을 수도 있겠네요. 뭐 그래주면은 고맙긴 한데, 근데 그 와중에 또 하트 크리스탈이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어, 여기도 상자 있었네. 오, 눈알 또 있다. 수상해 보이는 눈알. 물약, 오케이. 이건 뭐야? 와우, 여기 lizard 사원 안에가 요렇게 생겼네요. 자, 그러면은 네, 이제 그냥 뭐 밥 먹듯이 등장하는 저기는 하트 크리스탈 캐가지고 귀환을 합시다. 어, 잠깐만. 미니맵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바닥에 용암이 보이는데요? 야, 내가 진짜 이제 깊이 내려올 만큼 내려왔구나. 용암이 보이네요. 아, 뭐야, 하트 크리스탈 또 있어. <laughs> 진짜 하트 크리스탈 무슨, 와우. 레알 진짜 밥 먹듯이 나옵니다. 뭔 소리야. 물을 방금 흘려보냈더니, 오, 요게 이제 흑요석인가? 어, 흑요석 캐지네? 이러면 흑요석도 가져가야 되는데? 아, 집에 가려고 해도 이게 <laughs> 계속해서 할 일이 생기네. 자, 그러면 진짜 진짜 흑요석만 캐가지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물이 없어졌어. 야, 위험하네. 물 다시 가져와, 물 다시 가져와. 오케이 오케이. 아, 그치 그치. 야, 이거 조심해야겠는데요? 까딱하면은 떨어지겠는데? 오, 이런 상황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잠깐만, 소리 소리 벌레 소리 들린다. 도망가!
짜잔. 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얘 뭡니까? 코나? 이기한 어둠의 마법사에게서 익숙한 느낌을 받았어. 그는 우리의 적이지만 배울만한 것도 있는 것 같아. 뭔 소리야? 상점. 어, 이건 뭐죠? 되게 다양한 장식을 판매하고 계시네. 그리고 취관총이라는 총도 팔고 있고요. 플라스크 제조대. 무기의 버프가 가능한 플라스크 제작? 어, 좋은 거 파는 것 같은데. 어? 고블린 아저씨 와있네? 아저씨, 근데 거기 제 방인데요? 저기 위에 슬라임 방도 저 아저씨가 가져갔고 여기도 이 아저씨가 가져갔네? 내, 내 방이 없나? <laughs> 아, 내 방 다 뺏겼네? 세상에. 나중에 하늘방 같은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 방 해야지 그러면. 자, 어쨌든 이 아저씨가 지금 되게 다양한 것들을 팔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어, 테라리아 여기까지 플레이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보스도 잡아보고 여기 있는 새로운 엔피씨들의 어, 다양한 아이템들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 호.